영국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꽃 Top5. 영국 사람들은 어떤 꽃을 가장 좋아할까요? 화면을 두 번 클릭하면 지금 곧 순위가 공개됩니다. 5위 수선화. 영국에서 봄을 알리는 대표적인 꽃이에요. 특히 웨일스에서는 수선화가 국화로 여겨질 만큼 사랑받고 있죠. 3월 세인트 데이비드 데이에 빠지지 않는 꽃이기도 해요. 4위 튤립. 네덜란드가 원산지지만 영국 정원에서도 빠지지 않아요. 봄철 정원 가꾸기 시즌에 가장 많이 심는 구근식물 중 하나랍니다. 3위 데이지. 순수함과 소박한 아름다움을 상징해요. He loves me, he loves me not이라는 꽃잎 점술로도 유명하죠. 특히 어린이 생일 파티나 봄 소풍에 자주 등장해요. 2위 라벤더. 향기로운 정원하면 떠오르는 꽃이죠. 영국의 전통 cottage garden에서 빠질 수 없고 드라이 flower와 허브티로도 인기예요. 1위 장미. 영국을 대표하는 꽃 그리고 잉글랜드의 국화예요. 장미 전쟁의 상징이기도 했고 지금도 결혼식이나 기념일에 가장 많이 사용돼요. 로맨틱하면서도 클래식한 영국의 감성이 담겨있죠. 당신은 이 중 어떤 꽃을 가장 좋아하나요? 마음속 꽃 한 송이 떠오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살포시 눌러주세요.